11월 29일 여러 커뮤니티에 충격적인 게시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 게시글로 인해 관련 국민 청원은 14만을 돌파하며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성남 어린이집 사건에 대해 빠르게 알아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아이의 어머니가 올린 게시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을 제 가슴에 묻고 살다가는 제가 세상을 저버릴 것만 같은 미친 생각에 도움과 지혜를 구하고자 용기 내어 세상에 내놓습니다. 제 딸아이는 올해로 만 5세, 6살입니다. 아이가 경기도 성남시 소재 국공립 어린이집에 다니던 중 같은 반 또래 아동에게 성폭력 피해를 당했습니다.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된 것은 2019년 11월 4일이었습니다. 놀이터에서 둘째 그네를 밀어주며 놀아주고 있던 중 약 10분 남짓이 지났을 무렵 큰 아이가 보이지 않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아이를 찾으러 다니던 중 큰 아이가 제가 사는 동 앞 캄캄한 자전거 보관소 앞에서 바지를 올리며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놀란 마음에 아이에게 다가갈 즈음 자전거 보관소에서 나온 남자 아동 B가 킥보드를 타고 제 옆을 지나쳐갔습니다. 참고로 남자 아동 B는 같은 어린이집에 다니는 동갑 남자아이입니다. 이상한 느낌이 들어 딸아이에게 다그쳐 물었고 처음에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아니야, 아니야만 반복하던 아이는 제가 안아주자 엉엉 울며 방금 자신이 겪은 일을 말해주었습니다. 방금 지나친 남자아이 B가 자기 바지를 벗게 하여 손가락을 집어넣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거기다가 큰 아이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오늘 어린이집 교실에서도 같은 일이 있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아이는 꾸준히 일관적이고 상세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린이집 교실에는 선생님이 있었으나 교실의 책장 뒤에서 일이 벌어졌다. 주변에 3명의 남자아이가 선생님이 못 보도록 둘러쌌고 자신은 엎드려 있었으며 남자아이 B가 손가락으로 똥침을 했다. 선생님이 오려고 할 때면 B가 자신의 바지를 빠르게 입혔다. 그리고 어린이집 마치고 또 똥침할 거니까 놀이터에서 기다려 라는 말까지 했었다고 말해줬습니다. 저희는 즉시 어린이집에 이야기를 해서 당일 밤 어린이집 CCTV를 확인했고 딸아이가 진술했던 장소와 상황, 주변 아이들의 숫자까지 모든 정황이 아이의 진술과 똑같이 찍혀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정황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제 딸아이가 묘사했던 상황이 CCTV 사각지대인 책장 뒤에서 이루어져 아이들 정수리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CCTV에서는 10분간 미비한 움직임을 보이는 남자아이들 4명이 책장 뒤에 있던 모습과 10분 뒤 딸아이가 책장 뒤에서 바지를 추스리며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었으며 이 모든 건 아이가 말한 내용과 똑같았습니다. 둘러싸던 아이들 3명은 B가 선생님에게 말하지 마, 엄마에게 말하지 마 라며 압박해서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제 딸아이에게도 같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제 딸아이는 입소한 뒤 일주일도 안 되어 해당 아동 B에게 뺨을 맞고 바지에 오줌을 싸고 온 일이 있었습니다. 제 딸아이는 가해 아동 B에게 무서움과 불안함을 느껴 지금까지 아무에게도 발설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편안한 분위기에서 아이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B가 똥꼬가 아니라 쉬꼬에도 손가락을 넣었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말을 들은 뒤 다시 어린이집에 찾아가 다른 날도 CCTV를 돌려본 결과 10월 15일에도 동일한 아이들에 의해 같은 정황의 장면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입소한 6개월간의 기록을 전부 보고 싶었지만 CCTV가 10월경 교체되어 10월부터의 파일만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아이의 질에선 녹갈색의 분비물이 흘러나오는 상태이며 산부인과에서 진료를 받은 결과 성적 학대와 외음질염이라는 진단을 받은 상태입니다. 평소 아이가 똥꼬가 아파, 쉬꼬가 아파라며 아픔을 호소할 때 용변 보고 깨끗이 안 닦아서 그런 거다라며 아이의 말에 귀 기울이지 못했던 것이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힙니다. 다른 친구들과 못 어울리게 되는 것이 두려워 어느 때와 다름없이 행동하며 제가 물어볼 때면 어린이집 좋았어 라고 말하곤 하지만 손톱은 다 물어뜯겨 있어 멍이 나 있는 상태이고 밤에는 괴로움에 몸부림치며 하지마, 안돼, 싫어, 안해 라는 잠꼬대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2, 3일에 한 번씩은 엄마 나 비가 똥침했을 때 손톱 때문에 아팠어. 엄마 내 엉덩이 본 애들 때려줘. 엄마 비 회초리로 막 때려줘 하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아이의 마음의 상처는 언제쯤 아물까요? 잊혀지기는 할까요? 나중에 둘러싸던 아이들 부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의 바지가 벗겨지고 똥침 당하는 걸 다른 친구들이 보면 창피해야 할까봐 가려줬다고요. 아이에게 친구들이 너 창피해야 할까봐 가려준 거래 라는 말을 해줬고 아이는 그 아이들과 천진난만하게 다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B가 사는 아파트 동을 지나갈 때면 B 만나면 어떡하지? 도망가야겠다 라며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일 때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사건 발생 3일 후 어린이집 주간으로 만난 가해 아동 부모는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겠다, 신체적 치료와 심리치료 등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약속했지만 주말이 지난 후에는 태도를 바꾸고 현재는 전화도 잘 받지 않는 상태입니다. A 아버님, 저 B 아빠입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 같은 피해자면 피해자지 B를 가해자, 범죄자 취급하지 말아주세요. 아이들 말만 듣고요? B가 무슨 선생님도 아니고 B 말만 듣고 아이들이 말을 안 했을까요? 아이가 무슨 생각으로 성적 학대를 합니까? 네, 알아요. B도 똥꼬에 손 넣었다고 했어요. 진짜 무슨 아이를 불량배 무슨 범죄 취급을 계속 하시냐고요. 아이들이 뭘 안다고. 결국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 시청에 신고도 해보고 어린이집에서는 경찰에 신고도 해봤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대답뿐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법 체계에 대한 절망과 좌절감만 쌓여갑니다. 거기다가 어린이집 원장을 30년 이상 했다는 분이 CCTV에 찍힌 장면에 아이들이 웃고 있다고 아이들 놀이라고 합니다. 성폭력센터 검사 결과 아이에게 트라우마 증상이 발견되었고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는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제발 힘이 되어주세요.
현재 이 글은 많은 관심을 가지며 연일 실시간 검색어를 기록하고 있으며 국민청원에도 올라가 14만 명의 동의를 얻으며 여러 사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가해 아동 부모님이 하나의 글을 올립니다. 피해 부모가 너무 부풀려서 글을 썼다며 허위 사실에 대해 고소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피해 아이 부모님께 진심으로 사과드렸다. 피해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어린이집 퇴소와 단지 내 놀이터 출입금지를 시켰으며 아이와 함께 무릎 꿇고 10번 반복해서 사과했다. 이사는 고려해달라고 했지만 하나라도 이행하지 않으면 언론과 인터넷에 유포한다는 말을 하며 안 된다고 하셨었다. 전 제 아이의 행동을 부정할 생각도 없고 회피할 마음도 없다. CCTV를 본 결과 싫다는데 강제적으로 하는 행위는 없어 보였다. 선생님이 계신 교실에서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든다. 6개월간 상습적으로 했다는 것은 부풀려진 표현이다. 라며 억울한 점이 있다고 글을 게시했습니다. 현재까지도 피해 아동 부모와 가해 측 아동 부모는 관련하여 의견 충돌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와 비슷한 사건은 예전부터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다만 큰 이슈가 되지 않고 사라져갔을 뿐이었습니다. 서울의 한 어린이집에서 4살짜리 남자아이 4명이 여자 아동의 중요 부위를 만지며 상처를 내기도 했었고, 한 유치원에선 5살짜리 아이가 화장실에서 여자아이의 옷을 강제로 벗기고 중요 부위를 만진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의 한 지자체에서는 8살 남자아이들이 6살 여자아이를 옷장에 가두고 한 명씩 들어가 뽀뽀하고 중요 부위를 만진 일도 있었습니다. 이보다 알려진 건 훨씬 더 많은데 이쯤 하겠습니다. 이 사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에이, 애들이 뭘 알아. 아무것도 모르니까 애들이지. 그냥 놀이라고 생각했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정말 크게 생각해서 아이의 성장 과정에서 잘 모르는 장난으로 인해 저런 일이 발생했다고 쳐봅시다. 하지만 위의 사건들 모두 상대방 아이가 거부하며 싫다는 표현을 했음에도 강제적으로 행동을 했고 모두 화장실이나 으슥한 곳에서 행동을 벌였습니다. 그럼 다시 말해 해당 아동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이 이미 혼날 행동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법적으로 아무런 잣대를 들이밀 수 없으니 그냥 넘어가는 게 과연 올바른 행동일까요? 현재 한국은 10세 이상 14세 미만 범법 소년에게는 보호처분으로 처벌을 내릴 수 있고 14세 이상에게는 형사처벌을 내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이 가장 문제가 되는 이유는 법의 잣대를 들이밀 수 없는 어린아이의 사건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통계에 따르면 해바라기 센터의 10세 미만 아동 성추행 피해 상담은 2016년에는 317건, 2017년에는 480건, 2018년에는 519건으로 매년 적지 않은 숫자가 접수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로선 이러한 일이 생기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 민사소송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민사소송은 길게는 2, 3년이 걸리는 험난한 방법이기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지고 맙니다. 따라서 이 사건을 기반 삼아 관련 가이드라인 혹은 법안이 신설되어 이런 사건을 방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전 이번 사건을 바라보며 가장 마음 아팠던 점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해당 아이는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지 않으려 괜찮은 척을 하며 어울려 잘 놀기도 하고 자신이 겪은 일을 부모에게 알리기 두려워 혼자서 참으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이는 비록 5살이지만 사회생활을 하는 어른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참 씁쓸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끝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